네 번째 기업은 에스에이치컴퍼니입니다. 에스에이치컴퍼니의 제품은 청정지역 동해의 끝자락에 위치한 우리의 섬 독도를 상징하고 있고요. 독도의 맑고 건강함을 간편 제품에 담고자 하는 컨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희 바이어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른 아침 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OKTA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일본 바이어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사는 이제 쌀이 있고 밥솥만 있다면 전 세계 어떤 곳이든 다 수출하고 싶다라는 의지로 하고 있는 건강밥을 만드는 에스에이치컴퍼니 김정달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 진짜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밥이잖아요.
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잠시 후에 바이어분들께 또 밥에 대해서 밥하고 또 어우러지는 나물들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네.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에스에이치컴퍼니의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제품의 이해도를 돕, 돕기 위해서 먼저 저희 회사에서 만든 홍보 영상부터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사는 울릉도에서 자생하고 있는 곤드레 나물의 일종인 취나물을 활용을 해서 밥솥에 넣기만 하면 이, 삼 인분의 맛있는 나물밥이 완성되는 그런 레토르 식품을 만드는 제조업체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 밥 시간이 돼서 좀 영상이 나와서 죄송한데, 어, 밥을 조금 close 해보시면 나물의 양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이 미소 된장국이나 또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김, 두부에도 참으로 잘 어울리는데, 저희가 잡고 있는 컨셉은 밥 하나만으로도 일본에서 유명한 간장에 비벼 먹어도 한 끼가 완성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 저희 본격적으로 피티 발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사는 경북에 소재하고 있는 레토르 식품을 만드는 업체이고요. 일 인, 이 인 가구 대상으로 건강한 밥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개발하는 식품 제조업체입니다. 이 한국에서는 그 나물밥을 줄곧 해먹곤 하는데요. 어, 맛있는 나물밥을 먹기도 하고 또는 건강을 생각해서 나물밥을 먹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께서 나물밥을 한번 먹으려면 나물을 삶고 씻고 세척하고 헹구는 번거로운 과정들이 있습니다. 자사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다 저희가 해결을 하고 밥솥에 넣기만 하면 완성되는 나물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비록 설립한 지 한 일 년이 조금 넘었지만은 저희는 대구에 따로 공장 시설을 겸비하고 있고요. 어, 현재 일 년이 채 안 된 상태에서 경북테크노파크 그리고 대구대학교 산학협력단, 중소기업 벤처부 등, 어, 지원 공모 사업에 입상할 만큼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 자사는 먼저 온라인이나 수출보다는, 어, 현장에 좀 현지에 많이 치중을 했었습니다. 울릉도 관광 기념품이라는 어떤 설정을 해서 현지에서 많은 소비자에게 인기를 얻었었고요. 올해 초 오월부터 온라인 플랫폼인, 어, 쿠팡이라든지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이 오월에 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일 제품으로 월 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또한 소비자 만족지수 사 점 팔 점 이상의 높은 만족지수를 나타내고 있는데, 어, 이러한 가능성은 일본 현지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럼 우리 지금부터 이제 바이어님들의 매출과 수익을 위한 제품 소개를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사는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취나물의 일종인 부지깽이 나물을 봄철에 수확을 해서 이 자-, 해풍에 자연 건조시킨 농산물 제품입니다. 이 공장의 대량 기계로 나무를 건조하고 가공하는 것이 아니라 산속, 바다 절벽 또는 해안가에서 동해의 염분을 가득 머무는 바닷바람으로 자연 건조시킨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이 한 제품, 어, 죄송합니다. 이 한 제품을 밥솥에 쌀과 함께 넣으면 이, 삼 인분의 맛있는 나물밥을 만들 수 있도록 자사는 개발을 했습니다. 생산지의 특별성도 일본에서 충분히 프리미엄 제품으로 인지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이유는 육지에서 이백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동해 한가운데 있는 작은 섬에서 한정적으로 생산된다는 나물이고요. 보시다시피 지형이 험준해서 특히 겨울에는 눈이 오 미터 이상 자라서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낸 봄나물이라는 점에서, 어, 일본에서도 광고 컨셉을 잡을 때 한국에서 매우 특, 특색이 있는 지형에서 자라는 특산품이다 라고 홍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 이 작은 섬에서 자라는 나물은 극히 양이 일부분이고요. 특히 농기계가 사용할 수 없어서 이처럼 보시다시피, 어, 농민들이 직접 산에 올라가서 직접 수확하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성이나 퀄리티는 계속해서 고부가 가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람이 직접 하는 장인 정신과 그리고 험준한 곳에서 희귀하게 자라는 희소성을 간주한다면 이 일본에서도 충분히 프리미엄 제품으로 홍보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수확된 나물들은 공장으로 바로 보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농가들마다 이런 가마솥이 있는데 나물을 삶고 볶은 다음에 해풍에 자연 건조시켜서 원물 그대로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해풍에 자연 건조된 나물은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고 특히 밥을 지을 때 향이 풍부하고 식감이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 제품의 총 무게는 삼십 그램, 나물의 양은 이십에서 이십삼 그램, 그리고 식약청에서 인정한 안전한 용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이, 삼 인분의 나물의 양이 집약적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일 인 가구와 이 인 가구가 늘어나는 이 시점에 제품 한 개만 있으면 한 끼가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앞면에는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독도 디자인 대상을 수상할 만큼 디자인에 집중을 했었고요. 뒷면에는 밥솥에 바로 넣으면 나물밥이 완성된다는 조리예를 더해서 소비자의 이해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법입니다. 건강한 나물밥 또는 곤드레 나물밥을 먹기 위해서는 나물을 삶고 헹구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자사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사진과 같이 씻은 쌀에다가 나물을 그냥 넣기만 하고 취사 버튼을 누르면 바로 나물밥이 완성이 됩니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나물밥 또는 곤드레 나물밥은 대부분 냉동식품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냉동식품은 인식이 안 좋을 뿐만 아니라 이 전자파가 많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야 되거나 또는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는 여러 가지 번거로운 복잡한 과정이 있지만 자사는 지금 저희 직원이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텐데요. 제품을 네, 카메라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제품을 그냥 밥솥을 널고요. 네, 제품을 뜯고 네, 안에 부으시고 따로 저희가 세척이나 모든 가공을 다 마쳤기 때문에 붓고 취사 버튼만 누르시면은 바로 맛있는 나물밥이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피티로 넘어와서요. 어, 일본에는, 네, 일본에는 많은 간장이 발달되어 있는 국가입니다. 특히 갓 지은 따끈따끈한 이 나물밥을 일본의 다양한 간장들과 비벼 먹어도 맛있고요. 고등어구이나 미소 된장국 또는 두부와도 곁들여 먹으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특히 요즘 시대에 밥하기 힘든 시대에 이 밥 한 개만 있으면 한 끼가 완성되는 정성스러운 나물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강점 때문에 이미 국내에서는 이천삼백 개의 리뷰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어, 국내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이상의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부분 소비자들은 간편하면서 건강하다, 건강하면서 한 끼 해결 가능하다, 어린이도 먹을 수 있다, 향이 부드럽고 식감이 좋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습니다. 나물밥을 단순히 맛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저희 나물밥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고요. 특히 요즘 코로나 시대에 폐와 기관지에 좋은 사포닌이 인삼만큼 포함되어 있어서 어, 코로나 시대 일본에서도 기관지에 좋은 제품이라고 효능을 하시면 아무래도 컨셉이 좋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통과정입니다. 자사는 냉동식품에 비해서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가벼운 무게고요. 그리고 일 년이 넘는 긴 유통기간과 특히 실온 보관이 가능합니다. 유통과정에서 물이 새서 박스가 파손이 되거나 냉장, 냉동 보관 비용 같은 비용이 발생되지 않고요. 특히 기간이 길기 때문에 폐기 비용이 발생되지 않아 유통과정에서 발생되는 불필요한 기능들을 저희는 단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생산 과정 또한 저희가 신뢰를 통해서 엄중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연 건조된 나물이 이물질이 없는지 분석하는 엑스레이와 금속 검출기를 탑재하고 있고요. 오 미터가 넘는 벨트에는 일곱 명이 넘는 검수원들이 육안으로 직접적으로 나물을 검수하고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대량 생산을 위한 자동 공급기와 포장 시스템을 통해서 어, 생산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사는 대구에 이천삼백 개, 경산에 천오백 개, 하루에 삼천오백 개, 월 삼만 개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요. 부족한 나물이나 공급량에 차질이 없도록 매년 이월에서 삼월 초에는 어, 울릉도 현지 농가와 직접 수매 계약을 통해서 생산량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일본 시장을 위한 소비자 타켓입니다. 어, 현재 일본에는 팔십이만 명의 어, 한인들이 거주하고 있고요. 어, 그 중에서 일본 현지인들에게는 일본의 밥상 같은 경우는 특히 깔끔합니다. 이 깔끔한 밥상 위에 나물밥이 곁들여져서 더욱더 정갈한 밥상이 되고요. 특히 소화가 잘 되고 향이 좋아서 이런 컨셉을 잡으셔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또한 일본의 다양한 간장들과 한국의 프리미엄 제품도 같이 홍보하시면 큰 도움이 된다고 보시고요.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을 대상으로는 내가 곤드레 나물밥처럼 냉동으로 먹는 게 아니라 밥솥에 같이 먹는 그런 프리미엄 제품이고, 일본의 현지에 파견되는 직장인들을 통해서는 보관이 편하고 휴대가 용이한 제품으로 컨셉을 잡으셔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여겨집니다. 일본 또한 매년 일 인 이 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고 고령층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사의 제품은 고령층에게, 특히 한국에서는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 분들이 제품을 많이 선호할 정도로 건강하고 간편하고요. 그리고 요즘 일 인 이 인 가구, 그 가구들이 배달이나 어떤 레트로 식품을 벗어나서 내가 직접 해먹는 밀키트 시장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사는 이러한 시장을 공략을 한다면 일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자사의 마지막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어, 현재 지금 나물밥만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지만 어, 얼마 전에 어, 이렇게 어, 일본에서 좋아하는 다시마밥이나 황태미역밥, 그리고 버섯밥 등 여러 밥들이 제공이 되고 있고, 이 밥 제품 안에는 씻은 살과 간장 그리고 참기름이 포함되어 있어서 말 그대로 편하게 내가 밥 먹기 싫을 때 밥만 넣으면 맛있는 갓 지은 밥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고요. 일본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